You're like a song that I sing in the morning on a perfect holiday. You're like the warmth of the sun on my skin when clouds look gray.
부산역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저는 오늘 전주에 1박 2일로 여행을 갈 거예요. 그래서 숨언니랑 갈 건데 일단 대전으로 가서 전주로 가려고 합니다. 지금 부산 KTX 왔어요. 여기서 혼자 갈 거고 오늘은 1박 2일이라서 백팩 메고 크로스백 가지고 왔습니다. 잘 다녀올게요. 출발. 날씨도 좋다. 저는 8번으로 갑니다. 오늘 백팩 메고 왔는데 어깨 부서질 것 같아요. 이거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겁니다. 대전역 도착! 순언니 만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언니 차 타고 갑니다. 여러분, 저희 도넛 사러 먼저 왔어요. 여기 선이랑이라는 곳입니다. 저희는 베테랑 칼국수 가나요?
응. 찐 맛집.
맛있어요? 언니.
엄청 맛있어. 근데 사람 많을까 모르겠다. 근데 월요일이라서. 있습니다. <laughs> 맛이 궁금해.
맛이 궁금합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전주 최고의 도넛집.
진짜 그래.
너무 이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벚꽃 진짜 예쁘다.
이쁘다. 날씨가 진짜 좋다.
음.
나는 이런 느낌 너무 좋더라. 경주도 그렇고 전주도 그렇고.
음.
여러분 여기 베테랑 칼국수 왔습니다. 만두랑 칼국수랑 쫄면 주문했어요. 두 번? 두 번? 베테랑 칼국수, 쫄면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음.
맛있다.
근데?
여러분 저희 이제 밥 다 먹고 객리단길 카페 갑니다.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그늘은 시원해.
좋다. 여기 너무 좋다.
분위기 너무 좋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와, 미쳤어, 미쳤어.
완전 가득 들어있어요.
대박.
대박.
맛있지?
맛있네. 어썸 리브즈라는 카페에 왔어요. 지금 에어컨이 고장나서 손님이 없어요. 밖에 앉을까요?
응.
2층은 안 올라가 봐도 되겠지? 너무 예쁜데?
더워.
더워. 땀 폭발하는데. 오늘 여기 카페가 에어컨이 고장나가지고 좀 많이 더워요.
거기서 찍어볼까? 아, 근데 역광이라 잘 나올지 모르겠다.
지금 여광 아니야. 이렇게.
찍고 있는 거야?
응. 약간 옆모습? 응.
그래요?
오늘 사진이 너무 잘 나와서 기분 좋아요.
응, 이뻐, 이뻐.
<laughs> 근데 약간 지금 피지 폭발하는 느낌.
응.
막 땀 폭발. 지금 저희 오늘 3시 체크인이라서 조금 이따가 가려고요. 오늘 언니가 태워줘가지고 되게 수월하게 왔어요. 전주가 원래 부산이랑 되게 멀거든요.
여러분, 저희 객리단길 구경하고 이제 숙소 체크인하러 갑니다. 오늘 해가 쨍쨍해가지고 발 탈 것 같아요. 저희 숙소는 청년이라는 곳이고요. 여기 오늘 하루 빌렸어요.
맑고 깨끗한 인연이란 뜻이래.
오, 맑고 깨끗한 인연 좋다. 독채 민박입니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 시원해. 짠. 거실이고요. 여기가 화장실. 여기 이렇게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도 되게 크고 깊어요. 여기는 이제 빔 프로젝트 쏴가지고 영화 볼 수 있는 공간. 여기 방 하나 있고 여기가 제 방입니다. 아, 더워. 잘 도착했어요.
나 수정 화장하는 걸로 이거 패드 쓰거든? 너도 써?
좋아요.
한 장 줄까?
네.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 누르면 되지 않을까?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거 깻잎 패드? 언니 너무 행복하다. 행복해? 응. 너무 예쁘다. 여러분, 저 수정 화장 조금 하고 오겠습니다. 저는 한옥 좋아하나 봐요. 너무 좋다. 여기가 좋은 건가? 여기 진짜 좋은 게 방마다 테이블 있어서 너무 좋아요. 저 아까 좀 약간 집에 가고 싶었거든요? 이제 집에 안 가고 싶다. <laughs> 여러분, 이번 여행 메이트는 숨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숨언니랑 같이 왔고 언니는 주로 뷰티 영상을 올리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지금 여기서 뷰티 영상 촬영 하나 하고 저희 나가서 저녁 먹으려고요.
네, 안녕.
안녕.
족덕이네는 비빔밥도 있다.
여러분, 저 이렇게 옷 갈아입었습니다. 아까 기차에서 추울 것 같아서 긴팔 입었었거든요. 반팔로 갈아입었어요. 출발.
이거야? 에어컨 뭐야?
약간 리모컨. 밥 먹으러 갑니다. 저희 족덕이네 가보려고요. 여기 한옥마을 안이라서 한 5분 정도 걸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문 닫은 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월요일에 휴무를 많이 하나 봐.
그런가 봐요. 족덕이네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교자정식이랑 고추떡갈비 나왔습니다. 그리고 시래기국이랑 물냉 나왔어요. 얘가 고추.
음,
이 정도 크기 괜찮죠, 언니?
응.
맛있겠는데?
통통해. 좋았어. 이건 뭐야? 왜 껴?
이거 족발 먹는 것 같아요.
아, 서봐 찍어줄게. 제가 너보다 키 크겠다.
<laughs> 이제 해가 조금 져가지고 여기 한옥마을 한 바퀴 돌아보고 야식 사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저희 여기 소복에서 아이스크림 먹고 갈게요. 오, 시원해. 저희는 구석탱이 앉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너무 귀엽다.
진짜.
응.
인절미 볼이랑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 한 입에 쏙 먹어야 되나? 그거만 난다. 아, 이거 뭐지? 그 우유 맛. 그 오곡 우유 알아요, 언니?
오복우유?
응.
이거 먹어봐.
여러분, 저희 이제 일몰 보러 오목대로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서 딱 꺾으면 전망대 볼 수 있대요. 해 지기 전에 빨리. 오늘 먹은 칼로리 태운다.
어, 힘들어.
<laughs> 몇 걸음 왔는데 힘들어 벌써. 이제 저희는 내려갑니다. 여기는 이제 다 먹거리 골목인 것 같아요.
응.
길거리에 문 닫았어요. 원조 육전. 숙소 도착. 여러분, 저는 지금 누워있고요. 언니는 씻고 있어요. 오늘 진짜 더워가지고 누웠더니 못 일어나겠어요. <laughs> 귀찮아. 이번에 숙소를 조금 좋은 곳을 예약을 해서 숙소에 오래오래 머물다가 갈 생각입니다. <laughs> 싫어 1박 2일 이런 거라서 기분 좋게 이따 가려고요. 약간 경주랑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트렁크 팬티?
어, 여성용? 근데 이거 집에서 일하는 일 많잖아. 근데 우리가 그 팬티, 삼각 팬티 입으면 Y존이 자극이 되잖아? 근데 이거는 아무것도 안 입은 것 같아. 통풍되는 여성용 트렁크.
아, 진짜? 아, 뭔지 알 것 같다.
응.
이거 저 입어도 돼요?
입어봐, 진짜 편해. 응.
진짜? 감사합니다. 밑에 안 입어도 되는 거예요?
응.
아하.
그러니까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근데 이 안에 보면
아, 안 입고? 좋다.
이거.
아하.
그래서 분비물 흡수해주는 그런 게 있어서 팬티 대용으로 집에서 입는 거.
감사합니다. 잘 입을게요.
네.
<laughs> 좋다. 거품 목욕 한번 해보려고요. 오늘 올리브영 가서 이거 사왔습니다. 물이 안 차요. 거품 어디 갔어?
여러분 저 씻고 나왔고요. 요거 입었습니다. 엄청 편한데요? 야식 타임. 완전 분위기 있다.
맛있겠네.
맛있겠네. 와인은 요거 사왔습니다. 참 맞나?
상관없어.
계속 헛도는 것 같아.
아, 헛돌고 있어?
아닌가? 된 것 같아. 됐었나? 다시?
어, 되고 있어, 되고 있어. 계속해.
응?
어? 뭐지? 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았지?
나 잘못하는 것 같아. 도넛이랑 닭꼬치랑 육전이랑 이렇게 먹을게요. 맛있겠다.
먹어볼까? 쉽긴 했는데 맛있어. 뭐야?
음.
어, 좋네.
좋아, 좋아.
깔끔하다.
응. 영화 뭐 볼까요?
응, 그러게. 이게 더 맛있는데, 나는?
음, 맞아.
응.
음, 역시 치킨이야.
엄청 많네?
근데 아마 드라마랑 섞여 있을걸요?
음. 아, 그 남자가 너무 좋아가지고 시즌 1 보고 완전 내 스타일인 거야.
어, 나도. 노아 무슨, 맞죠?
어, 노아 센티네오인가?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너무 재밌어. 진짜 잘 보인다. 이거 뭐예요?
몰라. 비싼 건 확실해.
진짜 잘 보인다.
음.
You're like a song that I sing in the morning on a perfect holiday. You're like the
여러분 지금 1시 반이고요. 이제 자려고요.
joy of a
Good night.
to a place where
지금 7시 37분입니다. 저 씻고 올게요, 여러분. 한옥 숙소가 다 좋은데 벌레가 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무서웠어, 어제 밤에.
오늘은 날씨가 어제보다 더 좋습니다. 밖에는 덥겠죠? 어제도 진짜 땀 뻘뻘이었는데. 여러분, 저 샤워하고 왔고요. 이거 노워시 트리트먼트 앰플 에드비 빗입니다. 붙임머리 빗. 여기 요거 있는 거예요. 다이슨. 저 다이슨 처음 써봐요. 그래서 한번 써보려고요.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오늘 해가 강해가지고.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근데 푸릇푸릇한 게 너무 예쁜 것 같아.
so I can dream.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잘 나와?
I long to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저는 이렇게 준비 다 했습니다. 오늘은 똥머리 했어요. 이제 나가서 밥 먹으려고요. 아쉬운 숙소 퇴실. 점심 먹으러 갑니다. 어쩌자고 이렇게 무거운 짐을 가지고 왔는지. 지금 남문 피순대 먹으러 갑니다. 저희 천문 주차장에 주차하고 지금 갑니다. 전주 남부시장입니다. 한 10초 만에 바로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되게 진한 돼지국밥. 이제 저는 대전으로 갑니다. 대전 KTX 타고 부산으로 가려고요. 여기서 이제 3시 반 기차 타고 부산으로 가려고 해요. 조심히 돌아가겠습니다. 안녕.